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십칠 장 일 절로 십구 절의 말씀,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까지 우리는 아사 왕을 보았습니다. 이십 년의 태평 성대 이후 그의 마지막 오 년은 너무나도 안타까움이었습니다. 어제 우리가 큐티 말씀을 나누면서 제가 이렇게 좀 묵상을 나누었죠. 이십 년 전의 일. 아니, 지금 와서 이십 년 전의 일을 얘기하면 어떡하냐. 아사왕은 받아들이지를 않았죠. 하지만요, 설령 이십 년 전, 아니 삼십 년, 사십 년 전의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고, 또한 그것으로 인하여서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크다면 잊어버리면 안 되죠. 이것을 달리 말이, 달리 말하면 초, 초심, 그 처음 마음을 간직해야만 하는 것이죠. 어, 제가 아내랑 결혼을 하고, 어, 우리 집 가훈을 어떻게 할까라고 할 때 그때, 어, 제가 정한 게 초심을 간직하자 이거든요. 저희 집 가훈입니다. 초심을 간직하자. 처음에 그 마음을 간직하며 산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또한 어려운가 알고 있죠. 하지만 어렵다고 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려운 그 길을 걸어가면서 얻게 되어지는 그 힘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아사왕의 아들 여호사밧이 아버지의 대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아사왕의 모습은 분명 이 여호사밧에게 반면 교사가 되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래서요, 삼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며. 자, 처음이라는 이 단어, 이게 아주 의도적으로 처음에 그 마음을 잊어버리며 안타까운 삶을 마감했던 아버지 아사왕과 비교하여 이제는 그의 아들 여호사밧은 그 처음이라는 단어를 붙잡고 처음 길로 가고 있습니다. 자, 다윗의 처음 길은 어떠한 것을 이야기할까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자, 사무엘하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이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다윗의 길을 따른다라고 할 때 그 다윗의 길은 뭐냐? 저는 사무엘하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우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당신의 뜻 가운데 세우시며 이 나라를 높이시는 거다. 이 두 가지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는 겁니다. 내가 잘나서 왕이 된 게 아니고요. 또한 내가 잘했기 때문에 이 나라가 높임을 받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간구하며 엎드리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모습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삶의 자리 가운데 견고함을 세워주시고 또한 내가 거하고 있고 내가 행하고 있는 그 모든 사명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다윗은 알았더라 이거죠. 이게 뭐냐고요? 오늘 본문 십육 장 삼 절, 십칠 장 삼 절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입니다. 여호사밧은 이것을 붙잡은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 그리고 이 나라를 하나님이 높이시는 거다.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그래서 오늘 본문 칠 절로 구 절을 보시면 총 열여섯 명의 어, 레위 사람들, 방백들, 지도자들이죠. 그리고 제사장들, 이렇게 열여섯 명을 뽑아서 각 유다 전역으로 전국 순회하면서 말씀 집회, 오늘날로 말하면 말씀 집회죠. 대각성 집회, 말씀 사경회를 펼칩니다. 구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왜 가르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신 것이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붙잡고 계신 것이다. 이것에 대한 근거가 어딥니까? 아버지의 말씀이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왜 이 아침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까? 이 말씀이 우리의 근거가 되지 않으면요, 아무리 달콤한 것, 아무리 능력 있는 것, 아무리 좋은 것 있다 할지라도 그거 오래 가지 않습니다. 그거 변질됩니다. 그거 다른 것으로 왜곡되어집니다. 말씀밖에 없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도 우리들에게 선언되어지지 않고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서지 않는다면 지금의 그 좋게 보여지는 그 모든 것들 다 허사가 될 뿐이죠. 가르쳤더라. 열여섯 명을 뽑아서 전국을 순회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더라. 예, 그 가르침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큐티 말씀 앞에 서서 오늘 이 금요일을 시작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저 두지 않으셔요. 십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시매. 이뿐만이 아니라 십일 절에 보시면 블레셋, 아라비아 사람들이 수, 어, 정말 수천 마리의 어, 염소, 양, 또한 예물을 조공을 바치면서 남유다가 견고하게 서나가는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그동안의 세상의 뭇 왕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의 힘으로 두려움을 주려고 했죠. 자기의 강건한 무엇인가를 가짐으로 두려움을 주려고 했죠. 아니에요. 두려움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요. 또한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생업과 가정과 자녀, 교회, 이 나라 이 민족은 주님의 손안에 있음을 우리는 오늘도 붙잡으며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윗의 그 처음 길로 행하였다. 오늘 이 단어를 꼭 붙잡고 우리 금요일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처음이라는 단어. 처음. 쉽지 않습니다. 예수호매실교회가 삼 년 칠 개월이 딱 지났습니다. 처음에 그 마음, 저도 삼 년 칠 개월 됐는데 때로는 잊어버려요. 예, 때로는 잊어버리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아버지 앞에 섭니다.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며 두 가지 잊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셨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높이셨다. 세우시고 높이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는 힘차게 금요일 하루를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예수 호매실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또한 높이실 것입니다. 세우시고 높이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붙잡으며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